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롯데. 이전 경기에서 일 대 구 패배를 당한 롯데는 댄 스트레일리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스트레일리는 이전 한화전에서 오 이닝 오 피안타 일 피홈런 삼 사 사 구 육 탈 삼진 삼 실점을 기록하며 무너졌다. 이전 삼성전에서 육 이닝 칠 피안타 이 사 사 구 사 탈 삼진 일 자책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였지만 올 시즌 열세 경기에 나와 삼 승 육 패 이알에이 사 점 이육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송재영이 사 실점, 김건국이 일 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삼성. 이전 경기에서 구 대 일 승리를 거둔 삼성은 이승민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이승민은 이전 두산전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피안타 이 피홈런 일 사 사 구 오 탈 삼진 사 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올 시즌 일곱 경기에 나와 일 승 삼 패 이알에이 육 점 칠오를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전 경기에서 홍정호와 이재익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것이다. 코멘트. 롯데는 스트레일리와 불펜진 모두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강민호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삼성은 이승민이 불안하지만 불펜진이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손아섭을 막아내며 삼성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삼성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삼성승. 유오 구 점 오 오버.